안녕하세요, 사운더입니다. 네, 오늘은 얼마 전에 나온 저의 신곡이죠. 혼날라구 앨범 프로젝트를 가지고 왔어요. 제 앨범을 실제 작업했던, 네, 비트메이킹 했던 프로젝트를 가지고 와서 한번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요. 제가 beatmaking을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닌데 이 프로젝트를 뜯어봐 가면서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함께 보실게요. 네, 이 프로젝트는 스원포코 스튜디오 포럼 코리아 홈페이지에서 Songs 게시판에다가 올려놨으니까요. 네, 링크로 달아드릴게요. 링크 보시고 네, 거기서 다운받아서 한번 열어보실 수도 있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네, 좋습니다. 프로젝트가 열렸어요. 네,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곡이 나왔고요. 일단 제일 먼저 808 베이스 만든 거부터 한번 같이 보실까요? 808 베이스는요, 여기 요 샘플 1이라는 악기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이 808 요 샘플을 가지고서 매핑을 요 정도 스케일로 매핑을 해놨어요. 샘플 1이 일단 멀티 샘플 지원이 돼가지고 여러 가지 샘플들을 한번 얹어 보다가 마음에 드는 샘플을 찾아서 요렇게 요 샘플을 가지고 요런 식으로 키를 맞춰서 넣어놨습니다. 근데 이 808 샘플을 그냥 들었을 때 좀 재미가 없잖아요. 처음에 아무런 이펙트도 걸지 않고서 했을 때는 요런 식의 사운드였는데, 첫 번째로는 네, 일단 fat 채널에서 요쪽에서 살짝 네, passive EQ죠. 네, Pultec EQ를 가지고서 Pultec 스타일 EQ를 가지고서 정리를 한번 해줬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이제 Pro EQ를 걸어서 고역대를 좀 날려줬어요. 어차피 808 베이스가 고역대는 크게 필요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옥스포드 Inflator를 가지고 톤을 살짝 조금 만져줬고요. 그래서 Pro EQ를 하나 더 걸어서 조금 듣기 싫은 소리들을 어느 정도 컷을 해줬어요. 이제 이 컷해준 소스에 이제 레드 라이트를 걸어서 어느 정도 드라이브를 조금 많이 줘서 좀 이제 드라이브 걸린 소리를 냈고요. 요건 제가 이 피치 좀 정확하게 맞나 보려고 걸어놨던 거고요. 그 다음에 open air는 사용하지 않았고, 이제 SSL사의 네, 요 Xcomp라는 걸 걸어서 compressing을 조금 해줬어요. 이게 Xcomp를 제가 좀 좋아하는 게 얼마나 어떻게 먹는지, 이 transient가 어떻게 잘려 나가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볼 수가 있어서 굉장히 선호하는 편입니다. 네, 그리고 mix tool에서 이제 gain 살짝 낮춰줬는데 이 mix tool에서 낮춘 거는 크게 의미는 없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snare를 잡아줬겠죠. 근데 snare를 그냥 쓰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snare도 이제 샘플 1에다가 얹었어요. snare 소스를. 그래서 마음에 주는 snare 소스를 찾아서 이렇게 얹어주고, 그렇죠. 띠딕 뚝뚜둑. 그래서 snare도 이제 하나의 피치를 가진 악기처럼 사용을 해서 이렇게 다양한 소리가 나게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그 다음에 hi-hat. Hi-hat은 뭐 이제 임팩트에 들어있는 걸로 hi-hat을 이제 쭉쭉쭉 찍어줬고요. 뭐 특별할 건 없겠죠. 특별할 건 없습니다. 네. Hi-hat은 뭐 아무것도 뭐 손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 snare 같은 경우에는 이제 Pro EQ에서 snare도 low cut과 이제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 좀 컷을 해줬어요. 네, 다음 hi-hat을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연속으로 들어가는 것들, 이런 것들을 이제 샘플을 이용해서 넣어줬어요. 그렇죠? 그리고 hi-hat 처음에 시작하는 부분에도 이렇게 샘플을 이용해서 넣어줬습니다. 네, 다음에 이제 clap도 어느 정도 들어가서 너무 지루하지 않게 네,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리듬 파트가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팡팡을 베이스와 hi-hat, clap, 그리고 뭐 snare를 가지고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게 만들어줬는데 gain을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그 이후에 베이스가 너무 재미가 없어서 이렇게 해서 솔로 풀어주고 여기서 웅웅웅웅웅웅 웅웅웅웅웅 하게, 그 다음에 오토메이션으로 여기에서 이것도 살짝 오토메이션 움직이게 느껴지시죠? 왼쪽으로 살짝 빠지게, 네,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잡아줬어요. 오토메이션을 조금씩 가지고 놀아주면 재미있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토메이션을 한번 잡아줬습니다. 이제 메인으로 나오는 메인 테마가 처음에 시작할 때 나오게 되거든요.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소리가 그냥 들어가면 재미가 없잖아요. 여기서 이제 오토메이션을 살짝 줬어요. 오토메이션을 살짝 준 게 어떤 것을 줬냐면, 자, Pro EQ를 가지고서 low cut을 극단까지 밀어주는 거예요. Low cut을 극단까지 밀어준 다음에 이렇게 range를 점점 넓히면서 사운드가 좀 더 확장되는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해서 오토메이션을 줘서 처음에 메인 테마 나오는 거를 잡아줬습니다. 이 메인 테마를 그냥 길게 늘어뜨리면 이런 샘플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줬어요. 여기에 어떻게 들어가냐, 처음에 보시면 이제 insert를 다 빼면 이게 지금 턱턱턱 끊어지는 소리는 이게 제대로 컷이 안 돼서 그러는데, 자, 이렇게 만들어진 거에서 일단 첫 번째로 EQ로 low를 한번 날려줬고, rotor를 이용해서 이제 여기에 움직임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좌우로 이렇게 rotor라는 plugin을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효과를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flanger를 하나 걸어줬고, 그 다음에 inflator를 하나 걸어주면서 색감을 조금 내줬고요. 그 다음에 bit crusher를 이용해서 조금 더 깨지는 소리들을 만들어 줬어요. Bit crusher가 들어감으로써 뭔가 소리가 굉장히 깨지는 느낌이 들죠. 드라이브가 많이 먹은 것 같은. 그 다음에 여기다가 드라이브를 좀 더 강력하게 red light 걸어줬고요. Open air 걸어주면서 reverb 살짝 넣어줬어요. 이게 따깍따깍 거리는 소리는 제가 나중에 그 편집하면서 잡았을 거예요. 이게 지금 완전 드라이 원본이라서 그런 거니까 좀 거슬리더라도 죄송합니다. 클릭음 저거 제대로 샘플 컷이 제대로 안 돼서 들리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제가 사랑한 fat 채널 또 한번 걸어서 뭐 이렇게 에버레스트 걸어줬고 EQ 걸어서 이렇게 톤을 만들어 줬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Pro EQ 한 번 더 걸어서 high 살짝 올려주고 이쪽에 좀 기분 나쁜 소리 살짝 제거해 줬어요. 그래서 메인 테마는 이렇게 만들어 줬죠. 메인 테마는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같이 들어보시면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다음은 이제 요 소리를 한번 볼 건데, 여기서 멈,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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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요 사운드를 만들어 줬는데 이건 세 개의 사운드를 layer 해줬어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둥, 둥, 뭐 요 정도 퉁퉁거리는 소리가 들어있어요. 여기 안 나오는 소리들도 있는데 그냥 뭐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Kontakt의 Action Strike를 이용해서 이렇게 쿵, 쿵, 쿵 하는 소리를 조금 넣어줬습니다. 그래서 쿵 들리시죠? 둥, 등, 등, 둥 하고 들리죠? 그 다음에 string. String은 이제 역시 Kontakt의 Action String이라는 거를 이용했어요. Kontakt 악기 중에 Action String을 이용해서 딴딴 이렇게 Action String을 이용해서 만들어 줬고요. 네, brass. 네, Kontakt에 있는 brass를 사용해 줬어요. 앙상블이죠. 그래서 약간 좀 low 영역, 낮은 대역대를 이렇게 만들어 줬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brass를 넣어서 세 개를 layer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딴딴 덩 덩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여기 이제 같이 들었을 때는 다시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제작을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루프인데 중간에 너무 심심하니까 이제 드럼 리듬이 너무 심심하잖아요. 너무 심심할 경우에 어떻게 처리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좌우로 약간 움직임이 있는 드럼 루프를 하나 이제 백그라운드에 깔아줌으로써 전체적으로 음악이 나왔을 때 이런 식으로 네, 흘러갈 수 있도록 이런 식으로 백그라운드에 루프를 깔아줬습니다. 네, 좋아요. 다음은 요 FX는 사용하지 않았어요. 처음에 넣었다가 그냥 뭔가 좀 풍성해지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배경에다가 FX를 넣어줬거든요. 그 빈 공간을 좀 채우는 용도로 넣어줬었는데 이거 믹스 과정에서 삭제를 했던 걸로 기억해요. 네, 다음은 요런 사운드도 추가를 해서 넣어줬고요. 이렇게 해서 휘 띠용 하게 이렇게 해줬는데 당연히 뭐 여기에 low cut은 Pro EQ로 low cut은 당연히 해줬고요.
이렇게 low cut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 부분에 이제 gain이 쭉 떨어지게 해서 쭉 소리가 줄어들도록 이런 식으로 편집을 해줬어요. 쭉 하게 뭐 간단하게 편집할 수 있죠. 여기 스원에서 장점이 이렇게 쭉 당겨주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여주면 쉽게 편집이 됩니다. 그 다음은 바로 요 녀석. 얘도 그냥 심심해서 넣어줬어요. 배경이 좀 더 풍성하게 느껴지기 위해서 넣어줬는데 뭔가 그 훅 부분에서 이제 코러스 부분에서 좀 고조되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넣어줬는데, 근데 요거 아마 제 기억에 믹스하다가 요것도 삭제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요거는 요 소리와 함께 메인 테마와 함께 시작할 때 조금 뭔가 긴장감을 주기 위한 요소로 사용을 했어요. 다음은 사이렌. 많이 쓰는 요소죠. 삐, 삐 하면서 이제 나올 때 나옵니다. 당연히 EQ 이제 low 필요 없는 부분 날려줬고요. 다음은 이제 또 붐 하는 효과음을 넣어줬는데 이것도 제가 아마 마지막에 안 썼을 거예요. 이제 제가 믹스를 직접 하면서 믹스를 직접 하니까 장점이 좀 안 어울린다 싶은 것들을 그때그때 제가 제작을 하면서 언제든지 뭐 이런 식으로 뭐 추가하거나 제거하거나 해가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일단 기본적으로 저의 이 혼날라고 한번 들어보실까요? 뭐 크게 별다를 건 없어요. 특별할 건 없는 뭐 beat making이고 뭐 특별한 뭐 기술이 들어간 것도 아닌데 되게 간단하게 만들었어요. 되게 간단하고 쉽게 만들어서 일단 뭐 샘플 하나 가지고 잘 잘라서 이렇게 샘플 잘 잘라서 만들었다. 뭐 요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다가 뭐 이제 몇 가지 요소들 이런 것들 섞어가면서 만들었습니다. 샘플을 이렇게 잘 요렇게 자르고 저렇게 자르고 뭐 앞뒤로 바꾸고 뭐 뒤랑 앞이랑 바꾸고 중간 거 갖다 쓰고 반복하고 요런 것들에서 오는 재미들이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뭐 힙합 beatmaking의 매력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요런 식으로 뭐 기타 다른 요소들 뭐 만들어서 쓰는다거나 뭐 이런 것들도 재미겠죠. 네, 어떻게 보셨나요? 제 앨범을 실제로 작업했던 프로젝트를 열어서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렸는데요. 사실 별다른 기능을 사용하진 않았어요. studioone 기본 plugin들이 뭐 한 90% 이상 사용을 되었고요. 그 외에 사용했던 plugin들도 뭐 Inflator나 SSL comp 정도인데 그 comp에서도 뭐 사실은 그냥 다른 거 써도 크게 문제 없고 Inflator도 뭐 그냥 Red Light 그냥 쓰면 될 것 같아요. 내장 plugin만으로 대부분 해결을 했던 프로젝트였고요. 사실 비트메이킹 하는 데 있어서 외장 plugin이 뭐 크게 필요한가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외장 악기들은 좀 썼죠. Native Instruments의 뭐 Kontakt라든지 이런 것들 조금 사용하기는 했는데 그런 거 제외하고서는 기본 샘플러 샘플 원과 임팩트를 가지고서 사용을 했습니다. 네, Splice에서 다운받은 샘플들 잘 활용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뭔가 거창한 악기들이 있어야 한다, 뭐 거창한 plugin이 있어야 한다, 그렇게 beatmaking을 접근하는 거는 이제 굉장히 오래 전의 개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요즘에는 굉장히 단순하게 기본 plugin만으로도 beatmaking을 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게 아닌가, 참 많이 변한 것 같아요. 이 프로젝트는 스원포코, 검색창에 스원포코라고 쓰시고요. 스튜디오 포럼 코리아, 스튜디오 포럼 코리아의 줄임말입니다. 제가 운영자로 있는 커뮤니티 사이트고요. 네, 거기에서 다운받아 보실 수 있게 네, 스원포코 Songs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여기에서 다운받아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